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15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잠언 17장 15절 말씀부터 시작되겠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악하게 행동하면서도 의를 행하는 것처럼 하는 자와 의롭게 사는 자를 악인으로 몰아세우는 자, 이 둘은 여호와께서 혐오하시느니라. 자, 이 혐오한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지긋지긋하게 여기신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긋지긋하게 혐오하신대요. 어떤 사람이냐면 악하게 행동하는데 그걸 악이라고 말하지 않고 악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걸 의처럼 여기는 자가 있어요. 자, 악인을 봐라. 저 악인처럼 해야 된다. 저 악인은 얼마나 훌륭한가. 아, 저 악하게 사는 사람이 복되다. 저렇게 해야 돈을 버는 거야. 저렇게 해야 인정을 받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 이거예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지긋지긋하게 혐오하신대요. 또 하나는요, 의롭게 살아가요. 참 어렵고 힘들 가운데서도 의를 행하고 진실되게 살아가는 사람을 아유 궁상, 아유 저 궁상, 저게 뭐야 저게, 아이고 아이고 지긋지긋하고 저거 아주 못됐어. 얼마나 조상적부터 죄를 졌으면 저렇게 못 살까. 아유 저 악한 거, 아유 저 더러운 거, 이렇게 몰아세우는 자, 이 둘을 하나님께서 혐오하신대요. 그러니까 이 잠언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도 우리가 이해가 딱 되지 않습니까? 실질적인 삶에서도 그래요. 여러분이 이 신앙을 지긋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유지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저 옆에 성경책 끼고, 요즘은 또 교회들마다 다 편의를 너무 제공해줘가지고 성경책도 안 들고 다녀도 돼요. 요즘은 교회에서 다 뭐 영상으로 성경책 비춰주죠. 찬송가 비춰주죠. 옛날 마냥 뭐 성경책 손에 들고 다닐 이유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죠. 그리고 요즘은 또 스마트폰 같은 거 가지고 있는 젊은 사람들은 그 스마트폰에다가 다 성경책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뭐 따로 성경책을 무겁게 가지고 다닐 필요는 없죠. 근데 교회를 쭉 다니면서 그저 예배를 참석하고 내가 어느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 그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줄 아는데 그런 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그렇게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런 행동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이뻐하실 리가 없죠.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악이 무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아, 저건 악한 것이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 살아있는 걸 모르시면 안 돼요. 내 기도가 더디 응답이 된다고, 또 내 소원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뭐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거꾸로 생각하세요. 오죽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분명히 살아계세요. 우리가 예배하는 것만 힘쓰는 것, 그래서는 안 돼요. 예배를 응답하시는 분도 계신 걸 알아야 하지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예배하러 나오는 자는 반드시 첫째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 계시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성경은 거기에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를 빼놓고 번역을 했어요. 자기를 근면하게, 근실하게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세요. 어떠세요, 여러분? 새벽 기도를 매일같이 하니까 소원이 다 이루어지던가요? 아마 기도한 대로 즉각 즉각 하나님이 다 응답하셨으면 저는 지금은요, 세계를 누비고 돌아다닐 거예요. 응답은요, 다 과정이 있어요. 내가 지금 동쪽으로 가려고 동쪽으로 가겠다고 기도했는데 동쪽으로 가지 하나님 못하게 하실 때도 있다고요. 그럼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동쪽으로 가지도 못하게 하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자기 마음이라니까요. 자기 마음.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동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동쪽으로 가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또 못 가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동쪽으로 가려고 하면 동쪽으로 가게 내버려 두세요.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동쪽으로 가는 걸 막아놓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를 가길 원하시느냐? 내가 서쪽으로 가길 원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오랜 세월 동안 내가 왜 동쪽이 아니라 서쪽으로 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시간이 좀 지체되는 듯해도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천년이 하루 같으신 하나님이시고 하루가 천년 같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인간이 천년 동안 수고해서 세워놓는 것도 하나님은 하루 시간에 세울 수 있는 것이고요. 하루면 될 일도 하나님은 천년 동안 미루어 두셔도 하나님 손해날 거 하나도 없어요. 내 생애 가운데 기도했던 거를 내 생전에 이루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내 자식대에 가서 이루는 것도 하나님이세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옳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악한 것을 보고 급한 마음에 아이고 저렇게 해야 돼, 저게 선이야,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의롭게 사는 사람을 애매하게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눈물 짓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의롭게 하는 사람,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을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를 악인으로 모아세우면 안 돼요. 철저하게 여러분들 듣지 말아야 될 건 듣지 말아야 되고 또 지킬 것은 지킬 줄 알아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축복하는 거지. 그저 귀가 얇아가지고 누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말하면 저렇게 하고. 여러분이 귀가 얇은지 안 얇은지는요, 그 홈플러스인가요? 뭐 그 홈쇼핑인가요? 그거 홈쇼핑 방송 틀어놓고 가만히 보세요. 카드는 가지고 있지 말고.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 쇼 호스트가 얼른 사세요, 얼른 사세요. 마감이 임박했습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안 사면. 그거 할 때 막 사고 싶은 마음이 막 올라오면요, 그 필요도 없는 물건이거든요. 여러분 귀가 얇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거 보고도 아유, 있으면 좋겠지만 아직 내 형편에 저런 건 아니야. 아유, 저런 거 두고 사는 사람은 참 좋겠다. 그래. 방송 잘하는구나. 드라마나 빨리 봐야 되겠다. 수사만 삼형제나 보자고 딱 넘어가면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이 귀가 얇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도 내가 교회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지. 내가 충성해야지. 그러다가도 띠리링 누가 전화 한 번 왔는데 전화 듣고 나더니 에이 안 해. 싫어. 이거 안 돼요. 또 내가 참고 견디고 하나님의 그 의를 이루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고 딱 집에 가서 문을 딱 열고 들어서는데 아이고 빨래거리는 잔뜩 있고 설거지 한 건은 잔뜩 있고 방 하나도 제대로 자식들이 쳐놓지도 않고 아이고 남편도 마음에 안 들고 아내도 마음에 안 들고 에이 이렇게 살아서 도대체 내가 하나님은 어디 계신 거야 도대체. 이거 귀가 얇은 사람이에요. 딱 들어갔는데 아 그래, 하나님이 내가 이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감사함으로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손에는 잡히지 않지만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겠습니다. 사탄은 자꾸 우리의 연약한 것을 건드리는 거예요. 네가 이래도 하나님 믿을 거냐? 네가 이래도 기도할 거냐? 네가 이래도 예배할 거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마귀 말을 들으면 안 돼요. 그래도 내가 예수 믿을 거다. 그래도 내가 하나님 따라갈 것이다. 그래도 내가 기도할 거다. 그러면 사탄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혼비백산하게 도망가는 거예요. 사탄의 한 놈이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간다고 그러잖아요. 사탄이 산산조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한 길로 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신앙이 산산조각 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악한 자를 향하여 의롭다 하거나 의롭게 하는 사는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는 그런 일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것을 아주 혐오하십니다. 자, 굉장히 강한 말씀이죠. 그 다음 구절 한번 볼까요? 16절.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이걸 놓고 우리말로 보면요, 이게 무슨 뜻인지 긴가민가해요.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염려하지 마세요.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리석은 자의 손에 돈을 쥐어준다고 지혜를 사올 수 있을까? 여러분 한번 답변해 보세요. 아주 어리석은 사람에게 돈을 그 손에 쥐어준다고 그 사람이 가서 지혜를 사올 수 있을까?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속이 텅 빌 뿐이니라. 이 어리석은 사람은요, 돈을 아무리 줘도요, 그가 나가갖고 좋은 걸 사갖고 오질 않아요. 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꼭 시장 가서 물건 사와도 자기는 명품이래. 분명히 명품이래. 사갖고 온 거 보면 그냥 동네에서 그냥 사는 것보다도 못한 거 사갖고 오는 사람들 꼭 있죠, 주변에. 그게 미련한 사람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미련한 사람은요, 그 미련함을 고치기 전에는 그 손에 아무리 돈을 가지고 있어도 지혜를 사올 수가 없어요. 오히려 그 속이 텅 빌 뿐이에요. 여기서 이 돈이라는 말은 단순히 그냥 돈이 아니라 히브리 말로는요, 메히르라고 하는데, 이 메히르라는 말은 유산, 상속재산, 혹은 그가 가지게 되는 여러 가지 그 재물, 이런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메히드. 그러니까 이 미련한 자식에게는요, 재산 물려주는 거 아니에요. 미련한 자식에게 온갖 좋은 것을 줘봤자 그거 다 들어먹고 말아요. 그러니까 자녀에게 큰 걸 물려주기 전에 먼저 우리가 자녀 가운데 뭐가 있도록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서 그가 하나님 주시는 그 명석함을 갖도록 해주는 일이 먼저예요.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라고 하지만 돈만 가지고는 안 돼요. 돈 갖고는요, 지혜를 살 수가 없어요. 돈으로 가방도 살 수 있고 옷도 살 수 있고 집도 살 수 있고 땅도 살 수 있고 스키도 타러 다닐 수 있고 골프도 치러 다닐 수 있고 좋은 차도 살 수 있겠지만 지혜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셔야 그 지혜가 그 속에 생기는 거예요. 지금 잠언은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말씀대로 생활을 해요. 유대인들은 절대 부자가 자기 자녀에게 재산을 그대로 유산으로 상속시키지 않아요. 제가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어느 책을 보니까 유대인들은 자기 자식을요, 자기가 친하게 지내는 친구 회사에 종으로 보낸대요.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자식에게 고기를 잡아서 주질 않고 고기를 잡는 기술을 가르쳐 주고요, 그물을 주는 게 아니라 그물을 만드는 기술을 전수해 준대요. 그물이란 메이드예요. 돈이에요. 그러나 그물을 깁고 그물을 만드는 기술은 지혜입니다. 그물을 주면 그물 망가지면 그다음부터는 고기를 못 잡아요. 그러나 그물을 만드는 법을 그에게 알려주면 그물이 헤어지고 그물이 없어져도 다시 그물을 만들어서 배를 타고 나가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주시는 지혜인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얕은 방법을 가지고선 처음에 뭐가 돼요. 그러나 아주 중요한 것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9절 보십니다. 17절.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이것도 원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시간에 사랑할 수 있는 게 친구이며 형제는 갑갑할 때를 위해 산고를 치르며 낳은 것이니라. 자, 이 친구와 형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 친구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는 이웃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어요. 이웃. 모든 시간. 그러니까 아무 때나 낮이나 밤이나 어느 때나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게 친구래요. 친구. 굳이 뭐 우정이라고 제가 번역을 안 했어요. 여기서 나오는 이 히브리 말은요, 그냥 사랑이라는 단어예요. 친구라는 게 뭡니까? 시도 때도 없이 아무 때나 가서 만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서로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친구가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친구는 누굽니까? 물론 하나님을 우리가 가장 좋은 친구로 우리가 여기고 있죠. 예수 나의 좋은 친구. 그 다음에 또 좋은 친구가 뭐예요? 부부도 친구예요. 부부간에도 이 친구처럼 지내야 돼요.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죠? 나이가 들수록 더 그 친구처럼 지내는 그 부부가 돼야 돼요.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들은 외롭죠? 그거 왜 그래요? 친구가 없어서 그래요. 혼자 사는 사람이 또 굳이 또 결혼할 필요 없어요. 좋은 친구 새기면 돼요. 혼자 사는 친구끼리 또 친구하면 되잖아요. 좌우지간 이 친구라고 하는 그 의미는 모든 시간에 이렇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먼저는 예수님을 가장 좋은 친구로 두시고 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좋음과 또 나쁜 일, 또 슬픔, 또 즐거움 이런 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제는 뭐냐 하면 갑갑할 때를 위해서 부모가 산고를 치르며 낳은 것이래요.
그러니까 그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도 서로 갑갑할 때 서로 도우라고 낳는 것이지 뭐 핏줄만 갖고 또 우리가 한 가족이다 뭐 그 생각만 갖고 되는 게 아니죠. 서로 갑갑할 때 지내야 그게 형제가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서로 친구가 되시고 서로 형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게 다 지혜예요. 자, 우리는 지금 그 잠언의 실제 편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실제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18절입니다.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자, 이것도 우리 성경으로 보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죠. 지혜가 없는데 남의 손을 잡어? 무슨 남의 손을 잡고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잘 이해가 안 가시죠? 그래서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속이 덜 떨어진 사람은 자기와 친한 사람을 보호해야 한다며 보증이 되기 위해 손바닥을 치느니라. 17절 말씀과 연관이 돼요. 친구라고 해서, 형제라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 그가 어려움에 처했다고 그 사람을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보증을 대기 위해서 손바닥을 치는 일을 하면 안 된대요. 이 보증이라는 말이요, 이 손바닥을 친다 이런 거와 같은 뜻이에요. 이 손바닥이 있잖아요. 손바닥을 탁 치는 건데 이게 이렇게 치는 건지 서로가 손바닥을 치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성경의 어법에 보면 이 보증 쓸 때 서로 이렇게 손바닥을 탁 치는 거래요. 그래서 아, 내가 보증을 서는 거다. 내가 저 사람 대신 내가 내 재산을 담보로 맡기겠다. 내가 저 사람 대신 그 일을 책임지겠다. 누가 이런 짓을 하느냐? 속이 덜 떨어진 사람. 덜 떨어졌다고 제가 번역을 했는데 원래 그 원문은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속이 이렇게 부족한 사람, 차지 않고 좀 이렇게 뭔가 좀 부족하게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친하다면서 혹은 또 친한 것을 이렇게 빌미 삼아서 보증을 자꾸 요구해요. 이래갖고 보증 쓰면 그건 100%입니다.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도망가 버리고 말아요. 친구도 친구지만 여러분 어느 정도 적당한 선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그어놓고 친구하세요. 또 형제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괜히 그냥 빚보증 같은 거 그냥 서줬다가 형제간에 의가는 것도 제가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심지어 말이죠. 형제간에 칼부림 나는 가정도 있어요. 절대 여러분 속이 덜 떨어진 사람 되지 마시고 성령 충만해서 꽉 찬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기존에 이미 보증 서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밤잠 자지 말고 교회 나와서 철회하세요.
하나님께 매달리는 수밖에 없어요. 가장 바보가 뭔 줄 알아요? 문제와 사건을 놓고 에이고 하나님 왜 내가 이런 어려운 일을 겪어야 됩니까? 이제부터 기도 안 합니다. 제일 바보요. 하나님한테 버팅겨갖고 여러분 이익 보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나마 다행이라니까요. 지금 그 모양도 그나마 다행이라니까요. 더 쳤으면 어떡하겠어요? 더 하나님께서 휘저 놓으셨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만한 손해 가지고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더 큰 손해가 나지 않은 것을 오히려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나와서 주여 붙잡아 주세요. 주여 역사해 주세요. 해보세요. 꼭 목사님 계셔야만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없을 때 살짝 가서 밤낮 없이 기도해 보세요. 아멘. 그때 보일러 너무 틀어놓지 말고요. <laughs> 오셔가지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쳐 보세요. 어느 정도 몸부림쳐야 되느냐면 이 앞에서도 뒤같이 떼굴떼굴 굴르세요. 하나님 나를 살려달라고. 하나님 이제 나의 인생 속에 역사해달라고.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제가요 목회자지만 산전수전 수준전 공중전 다 겪었어요. 기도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목사도 그렇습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이제 막 연단받고 고난받는 목사님도 계시고요. 어떤 목사님들은 연단과 고난 끝나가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본격적으로 쓰임받는 목회자들도 있고 그래요. 저는 지금 어떤 목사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살아온 세월이 많지만 하여간 저는 제가 지금 마음속에 갖고 있는 건 뭐냐면 주님이 함께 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못해요. 하나님이 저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요 어제 그 디모데후서 설교했잖아요. 겨울이 되기 전에 내게 오라. 그 말씀 붙잡고 어제도 하루 종일 속으로 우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래, 목회라는 것이 그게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야. 그 겨울을 나보지도 못하고 그 자기가 평상시에 입고 있었던 그 외투 한번 걸쳐보지 못하고 자기가 그 침침한 눈을 가지고도 항상 읽었던 그 마지막 성경책 읽어보지도 못하고 그 겨울이 되기 전에 하나님 나라로 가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바울을 생각하면서 이게 목회구나. 더 있는 동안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랑해야지. 있는 동안 내 사랑하는 아내에게 더 잘해야지. 있는 동안 내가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잘해야지. 그 생각을 하면서 어제 그렇게 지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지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울으려고 했는데 하늘에서 어제 하루 종일 눈이 오고 비가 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마음 내 마음이었구나 하고 제가 그렇게 지냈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을 꼭 지키시고 살아가십시오. 아무리 친해도 속 덜 떨어진 사람처럼 아무에게나 보증되지 마세요.
19절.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이것도 원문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반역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툼을 사랑하는 사람이며 자기를 높여 활짝 열어놓는 자는 산산이 쪼개지기를 바라는 자이니라. 자, 시간이 다 돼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막 반역하는 사람이 있죠. 누가 뭐 그러면 자꾸 어긋장 놓고, 누가 이렇다 그러면 아니야 막 이러는 사람들은요, 자꾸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다툼을 사랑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를 높여서 활짝 열어놓는 사람이요, 이렇게 호랑이처럼 웅크리고 있어야지 자꾸 다 열어놓고 살면 결국은 산산이 쪼개지고 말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도 너무 열어놓지 마세요. 이렇게 좀 닫아놓고 다소곳 해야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20절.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원문이 이렇습니다. 마음이 베베 꼬인 자는 장점을 발견하지 못하고, 이 토부입니다. 장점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 혀가 뒤집어진 자는, 그 혀가 뒤집힌 자는 나쁜 일에 떨어지느니라. 이 나쁜 일이라는 말을 히브리 말로 라라고 해요. 라. 여러분, 마음이 베베 틀려 있는 사람은요, 남의 장점을 못 봐요. 또 자기의 그 좋은 점도 보지 못해요. 그리고 혀가 뒤집힌 자, 혀가 이렇게 뒤집혔어요. 이건 뭐냐면 막 혀를 놀려갖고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사람을 혀가 뒤집혔다는 거예요. 이 혀 때문에 나쁜 일에 떨어져요. 그럼 라가 뭐냐면, 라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거절로 인해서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말을 받지 않으세요. 여러분 혀가 거듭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혀를 잘 쓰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거절해요. 그래서 나쁜 일, 라가 생겨요. 그 다음에 마음에, 몸에 신체적인 고통이 따라요. 이 라를 신체적인 고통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또 정신적으로도 고통스러운 일이 생겨요. 뭐 때문에? 내 혀를 뒤집어 놓으면. 그 다음에 이건 참 슬픈 얘기인데, 나오미가 옛날에 가족을 잃어버렸잖아요. 이 가족을 잃어버린 나오미의 고통을 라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혀가 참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으라 이겁니다. 그래서 지혜는 내 혀를 아주 조심하는 거예요. 마지막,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어리석은 자를 낳게 되면 그로 인하여 괴로움을 겪어야 하듯 나발의 아버지는 즐거움이 없느니라.
여러분, 자식을 낳았는데 아주 어리석은 놈을 낳았어요. 그러면 평생 그 자식 때문에 괴로워하잖아요. 그것처럼 이 나발의 아버지는 즐거움이 없대요. 그러면 이 나발이 무슨 뜻이냐? 이 나발은요, 우리 성경에는 미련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이 나발이라는 말은 촌뜨기, 어리석은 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자가 바로 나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인색한 사람이 나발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며 사는 사람이 바로 나발입니다. 그리고 경건심이 없는 자가 나발입니다. 이런 나발은 아비에게 즐거움을 주지 못한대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마음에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하나님께 인색한 사람. 이 교회도 말이죠, 이렇게 인색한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 그런 사람 옆에서 두면 여러분 즐거움 없어요. 하나님께 후하고 하나님께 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옆에서 여러분들 가까이 하십시오. 그럼 여러분 속에 즐거움이 있다니까요. 제 말 잘 들으세요. 신앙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여러분 좋은 일이 생겨요. 그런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경건하지 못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여러분 삶 속에 즐거움이 없어요. 어떠세요? 즐거우세요? 아니면 괴로우세요? 잘 여러분 자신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이게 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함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